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 사 절, 십팔 절, 삼십구 절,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 우리 같이 다 읽겠습니다. 앞에 있으니까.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십팔 절 너를 낳은 반석을 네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네가 잊었도다. 또 삼십구 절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사십오 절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예, 오늘은 배신당하신 하나님, 또 그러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겠습니다. 배신당하신 하나님, 그러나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 앞에는 생명과 사망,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 하나님의 은총과 버림받음이 있는데 오늘 생명을 선택하고 또 하나님의 축복받을 길을 선택하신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좀 전에 찬송 드린 것처럼 이 자리에 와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은혜 안 주시면은 오고 싶어도 또 오고 싶은 생각도 안 나고 못 옵니다. 그래서 찬송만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고 끝나지 말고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 해요. 그래서 우리, 우리 자신들에게 오늘 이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나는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자인가? 아니면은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서시고 나와 함께 해주는 사람인가?
이게 신명기 이 삼십이 장까지 오면 올수록 이 질문을 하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버림받은 자 같아요? 함께 함을 받은 자 같아요? 결과적으로는 다 일 세대들은 전부 다 버림받아서, 또 한편으로는 좀 심하게 보면 모세까지도 마지막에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잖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저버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아주 심각한 표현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버림받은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하나가 사울 왕이죠. 겸손해서 하나님이 왕으로 세웠는데 순종 안 하고 교만하게 자기 생각대로 사니까 나는 너를 버렸노라. 나는 너를 버렸노라. 성경에 버림받지 않은 사람 많지 않습니다. 수많은 인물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요 두 번째처럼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고 계속 동행하며 하나님께 축복받은 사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사울 왕은 비참한 결과가 왔어요. 반대로 하나님의 함께 해줌을 받은 은혜를 입은 요셉 같은 경우는 어디로 가든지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죠? 형통하였더라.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하나님은 이 신명기 삼십이 장까지를 우리에게 쭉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제발 버림받는 자가 되지 말고 형통한 자가 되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은혜 베풀어 준 거 기억하면서 말씀을 간직하고 마음판에 새겨서 마음 힘껏 다해가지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서 내가 너희들에게 계속 복 주고 싶은 그 복을 받는 주인공이 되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이것을 요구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 삼십이 장을 보면은 참 가슴 아픕니다. 내용이 이 삼십이 장을 제가 정리를 좀 간단하게 요약을 했는데 이 요약한 내용을 보면 말이죠. 이 빨갛게 칠한 것들은 다 하나님 볼 때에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문제가 있다. 먼저 이 삼십이 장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야기하면서 시작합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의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
종종 아, 우리는 이 말씀이 아멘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완전하다, 또 모든 길이 의롭다, 진실하다, 공평하다, 공의롭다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난 너무너무 파란만장하게 내 인생을 인도했는데 무슨 하나님이 공의로운 하나님이냐, 사랑의 하나님이냐라고 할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극진히 극진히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우리에 대한 은혜를 많이 베풀으셨는지. 우리 여기 엘에이 와서 보면은 아, 나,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구구절절히 수시로 느끼지 않습니까? 여기 눈에 보이는 사람들만 봐도 야, 내가 저 사람처럼 안 된 것만 해도 참 감사하다. 그게 뭐 한둘이 아니에요. 우리 먼저, 제일 먼저 이걸 기억해야 하나님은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다시 말해서 우리 자신들에게 베풀으신, 우리 예언교회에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완전한지, 감사한 일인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웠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지금까지 택해서, 잘나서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힘이 세서도 아니에요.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택해서 그들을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셨고, 나중에 그 구절에 보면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 택하신 기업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기업으로 삼아 주셨는데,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악한 길을 갑니다. 근데 하나님이 얼마나 지키셨는가, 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아멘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만 눈동자같이 지킨 거 아닙니다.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셨어요. 우리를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지켜주셨어요. 우리 김성애 사모님이 한번 여기 와가지고 처음으로 간 데가 요양원을 갔어요. 치매, 중증 치매 요양원 갔는데 하루 일하고 포기했습니다. 그 전부 다 좀비들만 있어가지고 똑똑하고 잘나고 잘생긴 사람만 와 있는 게 다 젊었을 때에.
좀비들만. 우리가 좀비 안 된 거 감사해야 됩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이게 하나님이 어떻게 독수리가 새끼를 업어가지고 쫙 밑에 뭐 가시가 있든지 물이 있든지 상관없이 그냥 쫙 안전한 데로 데려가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인도하셨어요. 만약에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셨으면 우리 이 자리 안 있고 저 제가 어제 아침에 갔던 요여평 공동묘지 거기 있는지 있을지 몰라요. 거기 가니까 어린 꼬맹이 사진들을 길가에다가 이렇게 딱 여러 명을 해놨다. 그래서 사진을 내가 찍어놨는데 이미 흙으로 돌아갔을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얘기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업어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셔가지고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너희들을 지금까지 인도하고 은혜 베풀어 준 게 하나님이지 다른 신이 인도해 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십오 절에 그런데, 그런데 이게 참 무섭잖아요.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하나님을 발로 차버리는 거예요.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켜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이건 남의 얘기 아닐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상당수의 사람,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까지도 포함될지도 몰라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고 잘 나가면 하나님 버리고 발로 차버리고 하나님 안 찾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발로 찬 사람인지 아닌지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루가 팔만 육천사백 초입니다. 팔만 육천 하루가 one day 팔만 육천사백 초. 그런데 매 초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내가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됩니까? 성령님이 알려주세요 하는 그 감동을 듣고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을 삼가 듣고 지행하면 돼. 삼가 들어본 적이 얼마나 있는지. 하루 중에 아, 이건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시는구나. 아, 여기 하나님의 뜻이구나. 아, 이거는 마귀의 유혹이야. 이거는 옛사람이야. 이거는 내 성질 고집대로 하는 거야 하고 이걸 구별을 하면서 하나님 알겠습니다. 아멘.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하루에 순종하는 게 몇 번 있느냐. 몇 번. 팔만 육천사백 번을 다 버릴 수도 있고 발로 차버릴 수도 있고 하루에 한 번은 그래도 하나님 내가 이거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하고 한 번은, 하루에 한 번은 할 수도 있어요.
제가 서론에 말씀드리려고 하다 잊었다가 이제 생각이 났습니다. 하나님을 발로 차도 우선은 문제가 없습니다. 우선은 문제가 없어요. 나무의 둥치를 톱으로 잘라도 끊어진 나무라도 우선은 새파래요. 시간이 지나면은 죽은 게 표로 나타납니다. 아까 제가 서론 질문을 했잖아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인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붙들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인가. 이게 우선 당장은 눈에 안 보이고 표가 안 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 안 한 사람들, 이게 표가 났어요, 안 났어요? 홍수에 들어가던 날까지 시집가고 장가가고 자식을 네피림을 만들기 위해서 후원하고 봉사했다고 마태복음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어요. 멸망하는 그 순간까지도 모릅니다. 이게 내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중인지 아닌지 몰라요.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어요. 평생을 그렇게 살 수도 있어요. 평생을. 솔로몬은 거의 평생을 그렇게 살았잖아요. 예, 솔로몬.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가지고 지혜를 줘서 아주 탁월한 솔로몬이 되었는데 그만 교만에 쳐가지고 여자들 때문에, 음, 즐거움 때문에 하나님 버리고 배신하고 우상에 섬기는 길을 갔다가 얼마나 나중에 후회를 많이 했는지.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내 인생 잘못 살았다. 여기 있는 분들은 진짜 복받은 분들이에요. 어제 저로 가는데 요 옆에 요양원에, 이야, 나는 그 요양원에 식당이 그렇게 넓고 그렇게 많은 사람이 그 있는 줄 몰랐어요. 어제 깜짝 놀랐어요. 아침에 보니까 웬 사람들이 한 이삼백 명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나는 거기에 그 많은 사람이 사는 줄 몰랐어요. 지금 거기 안 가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김일성 권사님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 저기 가고 싶어서 가겠어요? 누가요? 가고 싶어서 가는 사람 없을 거예요, 아마. 우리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삶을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살면서 하나님, 내가 이 상황에서 하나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이십사 시간 말씀하신다니까요. 뭐 우리의 목자가 되셔가 우리가 외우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고 외우는데 과연 목자가 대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삶을 하루에 몇 초 사느냐, 몇 초, 몇 번 사느냐, 몇 번, 몇 번 사느냐.
노아처럼 백이십 년을 동행했느냐? 에녹처럼 삼백 년을 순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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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하면서 삼백 년을 동행한 에녹처럼 사느냐? 이게 다른 거예요. 우선은 결과가 표가 안 납니다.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도 표가 안 났어요. 똑같이 같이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십팔 절 우리 아까 본문을 읽었는데 너를 낳은 반석을 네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네가 잊었도다. 우리, 우리도 이런 사람 되면 참 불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 하루 종일 살아도 하나님 생각 안 하고 온갖 어떻게 하면 좀 더 행복하게 살까? 어떻게 하면 좀 건강하게 살까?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살까? 내 노후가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만 한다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뭐라고 해서 우리가 성경은, 이 성경은 다 알 거예요. 있는 분들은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그런데 염려하느라고 하나님 잊어버리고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답답해하고 하는 삶을 살지는 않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배은망덕하고 하나님의 진노의 길을 선택하고 살아갑니다. 얼마나 어리석은지. 그래서 삼십육 절에 참으로 여호와께서 자기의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곧 그들의 무력함과 갇힌 자나 놓인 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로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그들을 또 사랑해서 또 품어주세요. 또 품어주세요. 삼십구 절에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시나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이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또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성경을 보면은 그만 어, 북쪽 열 지파, 남쪽 두 지파가 결국은 다 하나님 버립니다. 참 허무한 일. 우리 생사화복 삼십구 절에 분명히 말하잖아요. 하나님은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시고 높이기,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생사화복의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주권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주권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분이 은혜를 주고 싶어서 이 삼십이 장을 우리에게 오늘도 들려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좀 베풀어 주고 싶다. 다시는 너가 배은망덕하고 나를 질투하게 하는, 화나게 하는 일을 하지 말아라. 그래서 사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라. 지켜 행하라. 나는 바람풍을 하지만 너는 바람풍을 하라는 아니라는 거예요. 나도 바람풍, 너도 바람풍, 우리 모두 바람풍을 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님 말씀을 간직하고 순종하고 살면은 이것이 바로 우리의 생명이고 장구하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아까 서론의 질문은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시고 하나님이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사용해 줄 수 있는 그런 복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결론적으로 오늘 우리가 반드시 다른 거 다 잊어먹어도 이 빨간 것에 나오는 것처럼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에게, 우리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는 사람이 되면 안 돼요. 은혜를 잊어버리면 교만해지고 배은망덕한 사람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배은망덕한 삶을 살지 말아라. 이 배은망덕이란 말이 듣기 싫지만은 이 성경은 구구절절히 너희는 왜 배은망덕한 삶을 살아가느냐. 하나님이 탄식하고 있어요. 모세를 통해서. 내가 너희를 어떻게 지금까지 인도했는데 너는 왜 배은망덕한 삶을 살아가느냐. 부모가 자식에 대해서도 제일 가슴 아픈 게 이 말이죠. 너는 왜 배은망덕한 자식의 길을 가느냐. 이거 아니에요. 배은망덕한 삶. 이거는 우리가 선택할 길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죽도록 말씀을 간직하고 순종하고도 무익한 종으로 돌아가고도 또 무익한 종으로 돌아가야 될 자들입니다. 그러면은 생사화복의 주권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책임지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기업이 되어주셔서 기업의 오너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길을 형통하게 형통하게 계속 계속 복에 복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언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 받아 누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버림받는 사람이 한 사람도 나오지 않게 해달라고 오늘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제발 우리 예언교회 성도들만큼은 배은망덕한 사람이 조리, 주일학생, 꼬맹이, 꼬맹이부터 노인까지 한 명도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간직하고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우리 진심으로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특별히 어, 지금 다 아시는 대로 목사님 지금 중국에서 선교 일정에 들어가 계시는데 그곳에서 일정 일정마다 성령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은혜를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받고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 교회 앞으로 진로를 위해서 계속 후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다음 세대들이 세워지도록 우리 또 몸이 불편한 사람들 예배 드리고 싶어도 못 오는 자들을 위해서도 우리 간절히 한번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